여러분 안녕하세요. 캔디카 대표 김경희입니다. 이번에 캔디카에서 소개해드릴 차량은 대한민국 대표 럭셔리 세단의 끝판왕, 바로 에쿠스입니다. 에쿠스는 현대자동차에서 만든 후륜 구동형 정통 플래그십 대형 세단인데요. 라틴어로 개선장군의 말 혹은 천마라는 뜻으로 독특하고 독창적인 명품 자동차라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안전성은 물론이고 편안한 승차감으로 국내 대기업 회장님들과 기업 임원들이 탔던 차량으로 유명한데요. 출고 당시 신차가가 약 칠천삼백만 원. 가격이 비싼 만큼 디자인, 성능, 주행 성능, 승차감 등 모든 면에서 최고인 차입니다. 제네시스 이큐구백의 바탕이 된 모델로서 현재는 단종이 되었지만 천만 원대면 괜찮은 에쿠스의 오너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륙십 대 분들이 많이 찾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이 차량은 일 인 신조 차량으로 전 차주분은 피부과 여자 원장님이신데 수입차 신차 구매로 타시던 차량은 캔디카로 매도하셨고요. 아무래도 여자 원장님께서 타시던 차량이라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은 편이고 내 외부 관리 상태 또한 연식에 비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편입니다. 당연히 비흡연 차입니다. 상사 입고 후 약간의 찌그덕거리는 소리는 lower arm, assist arm 교체로 완벽하게 수리해둔 상태고요. 성능 점검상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교환 부위는 성능 점검지 참고해주세요. 중고차 성능 보증은 엔진 미션 관련 한 달 이천 킬로미터까지 보증 수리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천만 원 초반에 저렴한 가격으로 고급 럭셔리 세단 에쿠스의 오너가 되실 전국의 사장님들. 자, 지금부터 캔디 대표가 소개하는 에쿠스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중고차 캔디 십사 탄 이천십이 년식 신형 에쿠스 브이에스 삼팔공 럭셔리입니다. 최초 등록이 이천십일 년 시월 이십팔일, 이천십이 년형 차량이고요. 현 주행거리는 약 육만 사천이십 킬로미터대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상당히 짧은 편입니다.
전면부부터 보시면 개선장군의 말을 의미하는 차명 에쿠스를 토대로 첫말을 형상화한 에쿠스만의 시그니처 엠블럼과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아주 멋스럽고요. 팬텀 블랙 바디 컬러와 어우러진 외관 디자인은 멀리서 봐도 뿜어져 나오는 아우라가 상당합니다. 역시 세단은 블랙입니다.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로 야간에도 시인성이 상당히 좋은 것이 장점입니다. 현재 전면 유리와 앞유리, 후면 유리는 썬팅이 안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출고 전 썬팅은 서비스로 작업해 드릴 예정이랍니다. 캔디카에서 소개해드리는 신형 에쿠스는 브이에스 삼팔공 럭셔리 등급으로 브이에스 등급 중 가장 기본 등급이지만 고급 세단답게 기본 등급도 편의 옵션이 잘 되어 있고 디아이에스, 운전자 통합 정보 시스템이라는 무려 사백십만 원짜리 옵션이 추가되어 있어서 최상의 사용 편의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쿠스는 현대자동차의 플래그십 세단으로 제네시스 이큐구백의 아빠격인 차량이고요. 출고 당시 신차가가 육천만 원대 중후반부터 일억대까지였는데 현재는 단종이 되어서 천만 원 초반이면 꽤 괜찮은 에쿠스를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중고차 시장에서는 오십, 육십 대 중후반 남성분들이 꾸준하게 찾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차량 내부도 함께 살펴볼게요. 현 주행거리는 약 육만 사천이십 킬로미터대. 계기판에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삼 점 오 인치 티에프티 엘시디 슈퍼비전 클러스터가 적용된 계기판은 운전자의 편의성 향상은 물론이고 시인성이 좋은 것이 특징입니다. 스티어링 휠은 실내 인테리어와 맞춰서 가죽의 우드 그레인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고요. 스티어링 휠 가운데 있는 에쿠스 고유 시그니처 엠블럼이 아주 멋스럽습니다. 스티어링 휠 가죽 상태는 까지거나 해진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에는 오디오 버튼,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기능이 있고요. 왼쪽으로 보시면 핸들 열선 버튼과 전동식 telescopic, 주차 보조 시스템, auto hold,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등 각종 안전과 편의 옵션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 운전석 메모리 시트 옵션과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확인해 주시고요. 실제 원목을 여러 겹으로 압축 코팅한 real wood grain을 도어 트림, 클러스터 주변, 대시보드, 전후석 콘솔 등에 적용하여 전체적으로는 이 당시에 중후한 고급 세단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를 보시면 화려하고 웅장한 외부 디자인과는 다르게 디자인을 단순화하여 깔끔하면서도 큼직큼직한 버튼들이 특징이고요. 정중앙 부분에는 고급차의 상징인 아날로그 시계가 장착되어 고급스러움을 더욱 강조했습니다. 신형 에쿠스는 팔 인치 모니터를 통해서 차량 정보 및 공조 상태를 확인하고 쉽게 조작할 수 있는 디아이에스라는 첨단 운전자 통합 정보 시스템을 적용하였는데, 운전 중에도 손을 뻗어 터치할 필요 없이 내비게이션, 디엠비, 라디오 등 여섯 가지 주요 기능을 기어노브 하단에 있는 조그 다이얼로 쉽게 조작할 수 있게끔 하였습니다. 하단으로 보시면 공조 부분과 오디오 부분, 기어노브, 열선 시트 옵션, 스포츠 모드 버튼이 있는데 이 스포츠 모드로 변경하시면 제로백이 짧아지기 때문에 조금 더 재미있는 드라이빙을 하실 수 있답니다.
운전석 암레스트는 대형 세단답게 상당히 넓은 편이라서 장시간 운전해도 편안한 자세로 운전하실 수 있고요. 상단에는 하이패스 내장형 이씨엠 룸미러가 장착되어 있어서 하이패스 카드만 꽂으면 바로 하이패스 자동 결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를 보시면 운전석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전 좌석 모두 전동 시트 옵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시트 상태는 까지거나 해진 부분 없이 자연스러운 사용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발판 상태나 내부 컨디션은 연식에 비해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보통 에쿠스는 회장님이나 기업 임원들이 타셔서 흡연차가 정말 많은데 이 차량은 여성 오너분이 타셨던 차량이라서 담배 냄새 하나 없는 깨끗한 차량이랍니다. 착좌감은 역시 대형 세단이다 싶게 아주 우수한 편이고요. 에쿠스는 탑승자의 다양한 체형을 고려해서 운전석 시트 쿠션을 최대 육십 밀리미터까지 확장 가능하게 하였고, 시트의 전후 슬라이딩 시 헤드레스트의 높이를 자동 조정함으로써 편의성과 후방 충돌 시 안전성을 증대시켰다고 합니다. 세단은 역시 후석에 앉아야 맛이죠. 휠베이스가 삼 미터가 넘는 회장님 차답게 이 열 legroom은 상당히 넓은 편이고요. Armrest 부분 디아이에스, 동승석 walk-in 스위치 옵션 등 이 열 탑승객을 배려한 모습들이 여러모로 보입니다.
뒷좌석은 비행기로 따지자면 프레스티지석에 앉은 것과 같은 느낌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승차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에쿠스가 왜 회장님 차라고 불리우는지 아시겠죠? 리어 부분을 보시면 에쿠스는 제네시스 이큐구백의 아빠격답게 리어 램프와 크롬 라인, 듀얼 머플러 등등 이큐구백과 아주 흡사한 느낌이고, 트렁크 공간은 골프백 네 개 정도 들어가는 수준으로 상당히 넓습니다. 타이어는 십팔 인치의 순정 크롬휠로 쌓여 있는데요. 휠 커버에도 현대 로고가 아닌 에쿠스의 시그니처 엠블럼을 사용하여 존재감을 과시했고, 지금 나오는 세단들과 비교하자면 이 반짝반짝한 크롬휠이 너무 too much한 것 같아 보이지만 이 당시 고급 세단의 럭셔리함을 팬텀 블랙 바디와 어우러진 크롬휠이 더욱더 부각시켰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타이어 tread는 앞 오십 퍼센트, 뒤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에쿠스는 이천십이 년형부터 육 단 미션에서 팔 단 미션으로 바뀌었는데요. 이천십이 년형부터는 브이식스 삼 점 팔 지디아이 엔진으로 연비는 더 좋아지고 최고 출력은 삼백삼십사 마력, 최대 사십 점 삼 토크까지 엄청난 힘을 발휘하며 팔 단 후륜 자동 변속기를 통해 거대한 기함급의 큰 차체를 정숙하면서도 어렵지 않게 주행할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이천십이 년형 이후의 차량을 선호하십니다. 에쿠스급의 차량은 회장님이나 기업 임원들이 의전용으로 타던 차량이 대부분이라서 용도 변경 이력 있고 주행거리가 현저히 많은 차들이 대부분인데요. 이 차량은 용도 변경 이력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이라는 점 참고해주세요. 이천십이 년식 신형 에쿠스 브이에스 삼팔공 럭셔리의 판매 가격은 유튜브 특가 천삼십만 원이고요. 이 차량은 캔디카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문의사항은 캔디카로 연락주시고요. 전액 할부, 탁송 구매 모두 가능하니까 많이 많이 연락주세요.
중고차캔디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지금까지 캔디카 대표 김경희였습니다. 여러분 안녕!